Philosophy of 하타 요가를 전해드립니다. 한국의 히말라야 요가 선생님들께서 번역해 주셨습니다. 하타 요가를 행할 때 가장 중요한 건 현명한 원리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 원리는 전 세계의 모든 지혜로운 사람들, 그리고 모든 학파에서 말하는 것들입니다. 또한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수많은 비밀스러운 방법들 중 하나이기도 하지요. 만약 누군가 당신에게 이 같은 현명한 이치대로 살라고 강압적으로 말하는 것이 부담되고 또 싫다면 여러분이 부담되고 싫어하는 바로 그것을 자발적으로 그리고 기꺼이 즐기면서 해보세요. 무엇이든지 여러분이 싫어하는 것을 자발적으로 즐기면서 하는 것입니다. 도망가고 싶어하는 것이 있다면 돌아서서 그것을 정면으로 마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가 두려워하는 게 뭐지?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을 관찰해야겠다. 내가 두려워하는 이 끔찍한 것이 나에게 다가오는 것이 싫어서 도망가고 있는 이 어리석은 마음도 분석해야겠다. 라고 의지를 세워보세요. 야생에서 밤에 잠을 자야 하는 모든 개들의 자연스러운 본성은 자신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풀잎이 많은 지역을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저는 마치 그와 비슷합니다. 몸의 게으른 습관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편안한 방석, 그리고 푹신한 이불을 찾지요. 우리는 이렇게 신체적인 불편함으로부터 도망치려고 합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욕망과 감정을 조절해야 한다는 금욕주의처럼 느껴지는 요가의 한 측면에 대해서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부담돼하지요.
지금부터는 그렇게 부담되는 것을 정면으로 바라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선포하세요. 내가 그동안 두려워하고 정말 싫어했던 그것을 난 지금부터 자발적으로 할 거야 라고요. 그리고 왜 내가 도망가려고 하는지 하나하나 잘 이해하고 정리해야 합니다. 이런 방법을 삶을 살아가는 동안 내내 하나하나 잘 정리하면서 나아간다면 삶에 부담이 된다거나 그것으로부터 도망가고 싶다 하는 그런 대상들은 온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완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